다음 뉴스입니다. 제천의 한 작은 성당의 문화재 등재가 추진됩니다. 종교사적, 건축사적 가치가 높지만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아 숨은 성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정방형 십자가를 형상화한 성당 내부. 십자가 한쪽 날개에 제단을 배치하고 좌석은 부채꼴로 배열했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지를 전하는 스테인드 글라스는 성당 내부를 은은한 빛으로 가득 채웁니다. 지난 1965년 독일인 알빈 슈미트 신부가 설계한 제천 의림동 성당입니다.
엘빈 신부님이 굉장히 많은 건축물을 지으셨는데 그중에서 가장 그 원형이 잘 보존된 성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빈 신부는 일제강점기 투옥과 추방, 재입국을 거치면서 칠곡 왜관 성당 등 180여 개의 가톨릭 건축물을 남겼습니다. 바티칸 공의회 신학과 독일 건축을 조화시켜 문화유산 가치를 높였지만 원형 보존된 성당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천시는 베론 성지와 연계하는 근대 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건축물 자체로도 아름답고 훌륭할 뿐만 아니라 문화적, 종교적으로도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어서.
한편 문화재청은 의림동 성당의 현지 실사를 마치는 대로 가치 유무 보고서를 문화재위원회에 제출할 방침입니다. CJB NEWS 장원석입니다.